안녕하세요. 지에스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완주군 비봉면 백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원백도 마을 안쪽에 위치한 곳으로 주변에 민가가 없는 한적한 임야로 도로가 바로 접해 있어 접근성이 양호한 곳입니다. 매물 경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며 토지 면적은 삼만 사천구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만 오백칠십사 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임업용산지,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위성지도를 보면서 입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백도 마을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인근에 민가가 없는 한적한 곳으로 비봉면 소재지까지 차량으로 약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주변에 민가가 없는 한적한 곳으로 토지까지 시멘트 포장도로가 나 있어 접근성이 양호한 곳입니다. 토지 옆쪽으로는 도로가 몰려 있어 활용하기 편리한 곳입니다. 토지 내에 현재 잡목들이 식재되어 있는 자연림 상태이며 경사가 비교적 완만한 편입니다.
매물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북 완주군 비봉면 백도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금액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만 오천 원입니다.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며 토지 면적은 삼만 사천구백오십사 제곱미터, 약 만 오백칠십사 평입니다. 용도 지역은 농림지역이며 임업용산지, 가축, 사육제한구역입니다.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전북지역 다양한 매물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